야곱은 20년 동안 쫙쫙 짜내서 사기를 당하게 만드시고, 모세는 40년 동안 사람 하나 못 만나는 광야에서 양들 치게 만들으시고, 그렇게 해서 쫙쫙 다 짜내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시고, 베드로 같은 경우는 자기가 열심히 예수님의 수제자인 양 설치고 다니는데 완전히 낮아져 가지고 예수님을 배반하고 저주까지 하고 부인하고, 그때 예수님께서 찾아오셔가지고 너 나 사랑하니? 그거 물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낮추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시기까지 어떤 사람은 20년, 어떤 사람은 40년, 어떤 사람은 예수님의 반대편 끝에 가서 서게 만드는 이런 일까지 거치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택한 사람은 택한 목적대로 사용하시기까지 그렇게 다듬어 가시는 거죠.